아니 신놈도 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무슨, 와, 신성로마야 신성로마. 완전 완전 홀리로마야 홀리로마. 신놈은 그래도 저 초반에 가진 영토는 많기라도지. 그리고 멍청 에이아이하고.
足軽弓手でございます。
이러면 건 그러지도 않고. 아휴, 답이 너무나도 없는 것이에요.
足軽の弓隊です。足軽の弓隊です。One of our units has used all its ammunition, my lord.
벌써 아이고. 음, 생각을 해보자. 아니 그냥 처음부터 이 승병만 믿고서 달리는 플레이도 좀 생각을 할 만한데. 장군님은 아직도 안 오시고. 이놈의 우리승은 도대체 어떻게 플레이하는 거지? 감이 안 잡히네. 코노 찌네 코노 찌네 코노 찌네 코노 찌네 코노 찌네 코노 찌네 코노 찌네. 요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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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쟤는 왜 안 오지? 음. 저기요 장군님, 장군님? 음. 불러도 대답이 없네. 오케이. 우리 장군님이 왜 이렇게 안 오실까? 아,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아이고 장군님 무서워라.
아, 진호 야리 구라해. 어머나, 이쪽으로 오신다 장군님이. 어스케끼 오끼끼 떠스끼. 어디 가면 어디 가면 좋아. 응? 아! 아이고, 우리 장군님 물속 빠지셨어. 어메.
My lord, their general has fallen. A cutting blow.
<laughs> 역시 미노타우로스. <laughs> 얘네들이 만약에 미노타우로스 했으면 친구 친구 얘네들 제가 그냥 뭐라 박살났 뭐라 뭐라 그냥 박살났을 텐데. 왜 빨리 버리시겠어 괴물이다 하면서 에 뭐처럼 괴물 도망가지 하면서. <laughs> 음 어미 저기 또 있네. 와우.
The men are fatigued, my lord, and some must rest.
저기요 님들 안 오시나요? 음 안 오시려나 보네. 오케이. 어메야 이쪽으로 온다. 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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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리만 잔뜩 있나? 너는 이쪽. 아이고 렉이야. 야래 야래. 이거 이거 안 되겠구먼. 아이고 렉이야. 잠깐만 잠깐만. 렉, 렉이 걸리고 있잖아요. 잠깐만.
야리가 잔뜩. 뻥. 아, 이것이 말이야. 이? 이거 그 나그닥타라는 것이요. 나게닥타. 얘들이 나그닥타를 알아? 이 미개하니 일본 원성이다. 얼마 있어요? 일본 원성이들? 얼마 있어요? 일본 모키? 좀 쭉. 아니, 어떻게 일본 눌러야 돼. <laughs> 아. 어느 시대, 어느 시대, 어느 시대, 어느 시대. 이 새끼 뭐하냐? 공격기. 야. 어. 정킬 한번 찍어보자. 아니, 정킬까지 못해요. 아니, 뭐야, 잠깐만. 저기 또 있네. 바스켓. 엄마야, 야야야야, 그쪽으로 가지 말고. 어. 아, 잠깐만. 아니다. 다 나가, 다 나가. 쟤 다 나가. 자, 아, 어. 음, 역시, 저, 이쪽으로 쭉 보내고, 뭐야. 예? 저, 저기요? 아, 씨발, 이거 설마 다시 몰카였던 거임이야? 망했다.
<laughs> 짜잔! 다시 몰카했던 거임. 개새끼들, 이씨. 아, 저걸 또 막아야 해? 여기까지는 안 나올 텐데. 아, 뭐야, 잠깐만. 응? 좀 이쪽인데? 아, 저 새끼들 이거 바톤 터치했구나, 혹시. 예, 저거 망두도 공격해요. 아, 나보고 이걸 또 막으라고? 이리와, 이리와. 좀 많긴 하죠. 와, 더럽게도 많네 진짜. 씨.
Our entire unit has perished, my lord!
아, 너무나도 많은 것이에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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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긴다 뺏긴다. 와, 진짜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거. 와, 진짜 많네 이거. 아, 어우 어우 씨. 어, 이렇게 많대. 얘는 무슨 금공이 이십, 이십이지. 미쳤네 이거.
The men are fatigued, my lord, and some must rest.
아우 씨. 백 개 떴다가 돌아왔다기보다는 얘네들이 저거 뭐냐, 원래부터 합류했던 애들이 아닌 거 보면 아마도 뒤쪽에서 대기하다, 대기하다가 좀, 아니, 뒤쪽에서 좀 대기하던 애들인 것 같아요. 계속 대기하다가 저 지금에서 오고, 오고, 오고 있는, 오고 앉아있네. 저, 저, 저. 아, 이 새끼 아직도 저 총이 안 났네. 아, 씨, 진짜 더 많, 진짜 많다. 어, 질라기도 많네. 도스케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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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훈이, 창훈이. 설마 죽으신 거 아니겠죠? 오케이. 어우, 좋아. 왜 이거 다 계속 끊겨? 어? 또 올라가야, 씨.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씨. 또 몰카야? 하... 이대로 살릴 수 없어. 아, 미치겠네, 진짜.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오늘 화사 언제 떠지냐. 뒤로 빼, 그냥 뒤로 빼. 다 뒤로 빼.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 탄다, 좋아.
안녕하세요.
The men are fatigued, my lord, and some must rest.
쇼군은 아무래도 기병이 좀 활약하기 힘들죠. 아무래도 이 일단 야리야시가루부터가 대기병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리고 또 차징 능력이 그렇게 좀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 좀 여러가지 요인이 있죠. 그래가지고 약간 대기 그래가지고 약간 좀 기병 쓰기가 힘들어요. 쇼군 같은 경우에 차징 능력도 딸리고 무엇보다 이런 대기병 성능도 상당히 좋고. 어후, 커자스 우에스기 저 못 때리네. 요거 요거 요거. 아, 때리고는 있나? 오케이. 아, 시간 지난 게 기다려야겠다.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미디볼이 진짜 너무 강하죠.
Shameful display!
미디볼이 진짜 그냥 차징하면 그냥 딱 걸, 딱 가려고 그러는데 쇼군은 약간 좀 많이 약한 느낌? 뭐 툭 하면 그냥 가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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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래도 엠토나토 때보다는 낫긴 한데 그때는 그냥 그 기병이 제대로 힘을 못 썼- 못 썼어요. 그냥 뭐 포병, 포병에게 갈리고 또 포병에도 갈리고 그래가지고. 그쵸? 미디볼이 진짜 그냥 창병에게 박아도 창 그런 좀 저급 창병에게 박아도 그냥 죄 날아가고 장창병만 안, 만, 안 만나면 거의 다 그냥 무상찍인데 쇼군은 뭐 운영할 때 좀 조심스럽게 다뤄야 하고 엠토나토는 뭐 거의 전혀 포병하고 또 포병 포병 싸움이죠. 포병이 뻥뻥뻥 하면서 쏘고. 장군이 언제 죽으시나요? 뭐 가까이 붙으면 또 산탄 때문에 또 가까이 붙기도 좀 뭐하고 그렇죠. 잘못하면 애들 죄에다 보라빵 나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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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라 제발. 그냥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냥 너희들 그냥 거기 있고 의미왕 의미 왕래 좀 저 뭐냐 딜 좀 받아봐. 아, 그 자투 우에스기 진짜 이거 포칼라 도시도 너무 힘드네. 어우 씨. 아까 전에 저 뭐냐 후쿠시마 방어하는데 또 후쿠시마 방어하는데 무슨 다테도 오고 뭐 사, 사, 사가다? 뭐 그런 데도 오고. 엔터요? 음, 바이, 바이에는 공화국 어떠십니까? <laughs> 바이에는 공화국. 하나지가 가는 거 보니까 재밌, 재밌던데요. 아니면 뭐 그 교황령이라든지. 음, 누가 공화국 소일려 누가 지구공화국. <laughs> 누가 공화국 소일렸어. 근데 그 저 뭐냐 즉 공화국보단 즉 공화국이 이 오에스기 오에스기 저거보단 더 쉬운 것 같아요. 하나지 하나지한테 한번 이렇게 오에스기 전사 좀 시켜봐야겠네요. 기사단. <laughs> 되었던 기사다. 어휴. 제 오의 공화국, 아니 제 오공. <laughs> 아, 제가 또 그냥 거기에 붙들려 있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난 탱크를 몰고 왔어. 응? 또 답이죠. 그 광고 들랑 백천도 취다. 예. 죄다 바람 걸리죠 뭐. <laughs> 어야. 야, 그냥 암석만은 그냥 다 도망가게 만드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음, 마라타 조끼 좀 재밌던 걸로 기억해요. 뭐 거기가 또 에이아이가 잡으면 또 렉, 렉을 좀 유발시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마라타가 좀 더, 예, 마라타를 좀 추천드려요. 마라타 왕국이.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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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야. Thank you thank you. 참치 참치 카레 카레야. 완전 으 막아도 막은 것 같지 않아.
아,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씨. 아, 마타가 진짜 저거 렉이 너무 빨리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뭐 누구는 뭐 엔터하면 무조건 마타부터 멸망시킨다고 하고. 아, 저 새끼도 온다. 다테, 다테 새끼, 씨. 다테 새끼 온다.
到着しましたぞ。
아, 어떻게 많이도 온다. 아이고, 씨. 뭐야, 진부 새끼 또 왔어? 뭐 성이 약간 좀 그렇죠. 아무래도 약간 성이라기보다 뭔가 좀 보로?
魂も血に飢えておりま す。
보로 같은 느낌이라 약간 좀 성이라고, 성이라고 부르긴 약간 좀 그렇죠. 답이 있나. 아,
参上いたしました。
너 망했어.
はい、上様。
나도 여기에 저 합류하겠구만. 강력한 적수가 멸망했습니다.
お仕えします。
좀 성이라기보다 뭔가 좀 약간
他に何もないのですか？帆を上げろ。
아무튼 좀 그렇죠. 성이라기보다 뭔가 좀 약간 부실한 그런 느낌? 좀 구조가 약간 좀 그렇죠.
冒険と栄光へ向けて。
아, 못해보겠다. 이번 천왕 부정합시다. <laughs> 아, 아오, 이거 저, 저, 저 어떻게 하는 거지? 미치겠네 진짜. 천안데 선전포고. <laughs> 지금 아시카가 바꿔 저거 지금 이거에 없어가지고. 와, 진짜 이거 죄다 선전포고하네. 와, 저 천황이 이게 이쪽에 아시카가 막부라고 있는데, 아 잠깐만, 천황 없구나. 천황이 아니라 그 아시카, 아시카 막부네. 아시카가 막부 이게 선전포고 해가지고 또 아시카가 막부를 제치고 이쪽에 그 쇼군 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쇼군 되면 이쪽에 죄다 몰려와요.
An unex.
휴전 좀 하자고요.
You are here like a.
타케다씨.
I do not wish to.
아, 몇 칼라도 쉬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어우 씨. 그렇죠. 쇼군이 되는, 되는 순간 그 엘름 디바이스 떠가지고 또 다 물려줘.
どうぞご命令を。
아니 이건 이영구여도 못, 막, 못 막겠다 진짜 씨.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씨발. 아주 그냥 다 오네 다 와. 어후. 못 해먹겠다. 여기는 일단 무조건 털리는 건 기본이고, 후쿠시마도 마찬가지고. 여기까지인가 뭐. 이거 뭐 정보를 알려야 할 수가 없네요. 와.
ご命じください。しかと。ご命令でしょうか。御意。お使いします。はあ。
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늘 열두 시 대회가 그 햄타로 대회가 있어, 있어가지고 좀 몸 좀 풀어야겠네요. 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냐고요. 나보고 씨 오에스케이 가면 참, 참 골랐어. 아우, 오에스케이 가면 말고 그냥 딴 거 해야겠네. 아우, 진짜 이거 휴먼치로 너무 너무 심해요 이거 에이아이가.
どうぞご命令を。
아니 이거 뭐 이쪽이 좀 조금 빠져나가 빠져나가라 나갈라 하면 그 죄다. 마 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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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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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위험해 저 새끼 저 저 저 저 새끼 저 저 저 저거 하는 거 무서워 하는 거 무서워. 야 첫선을 보고다 이러고 앉아있고, 지금 다 태놈들 갑자기 이쪽에서 뜬금없이 와가지고 야 선을 보고 빠바바바바바 이러고 앉아있고, 어후. 이 새끼도 저거 뭐냐 이쪽에 있던 애도 또 뜬금없이, 뜬금없이 또 통수치고, 타템은 무조건 이쪽에 선전포고하고, 여기 있던 애들로 갑자기 또 선전포고하고, 어휴. 답이 없어요. 에휴, 내일 합시다.